하나님은 9장에서 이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 가운데 먹줄을 들고 있는 천사를 부르셔서 이마에 표를 받게 하십니다. 이마에 표를 받은 자는 살 것이고 표가 없는 자는 모두 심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에스겔서 10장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시행하기 바로 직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을 떠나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눈동자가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던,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성전이다 라고 부르셨던 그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시는 오늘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인간이 죄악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떠나실 수밖에 없는 그 슬픔과 안타까움을 뼈저리게 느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성전을 지으라고 하셨고, 우리가 알고 있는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 때 영원히 이곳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약속은 계약의 약속으로서 너희가 내 앞에 온전하게 서면 내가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나의 계명을 어기고 죄악 가운데 빠지면 나는 내 마음을 두고 있는 내 눈동자가 서려 있는 예루살렘 성전이라 할지라도 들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랜 동안 이스라엘의 범죄를 참으시며 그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말씀으로 돌아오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하나님 말씀에 돌아오는 대신에 우상을 섬기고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등한시했습니다. 때가 이르자 물이 가득 차면 그 다음에 한 방울이 떨어질 때 물이 넘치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죄가 관영했을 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의 마지막 모습이 에스겔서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될 때 가장 먼저 특징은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세상에서 가장 두려워해야 할 일은 우리의 재물이 사라지거나 우리의 건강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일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로부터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감정에 의해서, 어떤 상황에 의해서 우리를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은혜 앞에 서지 않고 죄악 안에 들어가려고 할 때 결국 하나님은 떠나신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에스겔서 10장 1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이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그룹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라고 한 것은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한글 그룹이 아니라 또는 영어 GROUP 어떤 모임 그룹이 아니라 이 그룹은 케룹이라는 히브리어를 번역한 단어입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6장에 스룹이 나옵니다. 스룹은 히브리어 세루핌을 번역한 단어입니다. 스룹과 그룹의 차이가 있는데 스룹은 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하는 천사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6장에 보면 그 스룹들이 두 날개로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로는 발을 가리고 겸손하게 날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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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주 여호와여 라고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그룹, 케룹들은 스룹과 다르게 하나님의 보좌를 지키는 자들입니다. 이 천사들이 창세기 3장에서 등장했던 일이 있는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거기에 보면 하나님의 그룹들이 에덴 동산을 지키며 인간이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보좌와 영광을 지키는 천사들을 케룹, 그룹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는 처음부터 스룹, 세루핌이 아니라 그룹, 케룹들이 등장했습니다. 케룹의 모습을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는데 이들도 똑같이 두 날개로 얼굴을 가리면서 그분의 영광 앞에 겸손하게 날고 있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 명령이 떨어졌을 때 날개를 접고 그리고 신속하게 사방으로 움직이는 존재들이었다. 즉 하나님의 명령을 실행하는 존재들이다라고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그룹들과 하나님이 계시는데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에 가득 나타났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10장 3절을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구름이 가득했던 이 장면은 솔로몬이 처음에 성전을 봉헌식할 때 하나님의 임재의 현상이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가득 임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10장 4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이 성전에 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전이요, 이것이 교회의 아름다운 진정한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파타야 선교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것을 사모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 주님의 영광이 충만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 위해 우리는 파타야 선교교회를 그렇게 준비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힘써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학교에도 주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구역 안에도 그분의 영광이 가득한 구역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은혜가 충만한 공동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룹들이 날개를 접으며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날개 접는 소리가 얼마나 진동을 하는지 마치 하나님의 음성 같았다라고 기록합니다. 10장 5절 말씀입니다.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 뜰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땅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바퀴 안에 있는 불을 꺼내서 그 불로 전체 도시를 덮게 하셨습니다. 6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는 베 옷을 입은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바퀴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는데 이 불이 어디에 쓰이는가가 2절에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가지고, 그 다음 보니까 성읍 위에 흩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 숯불이 흩어질 때 마치 불비가 내리듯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2절 마지막에 설명합니다. 말씀하기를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죄악 때문이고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에스겔서 10장을 이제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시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의 범죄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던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분의 자리를 지키지 않고 왜 우리를 쉽게 떠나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반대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계셨고 그 자리를 먼저 떠나고 우상을 섬긴 이들은 바로 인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영광을 거두실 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룹들의 날개를 접고 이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굉음과 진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나팔이 울려 퍼지는 장면과 유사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다가올 때 하나님은 천사의 일곱 나팔을 크게 울려 퍼지며 하나님의 심판을 알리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 잘 듣지 못하는 것이 많습니다. 세상을 살면 늘 돈의 소리, 또 자랑의 소리, 걱정의 소리, 근심의 소리만을 듣지만 우리가 눈을 감고 마음의 문을 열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한 그 심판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재난의 소리를 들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소리로 들어야 됩니다. 지금 그룹들이 날개를 접고 있구나. 이제 머지않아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구나. 그 사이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에스겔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많은 영혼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주님의 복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 이 태국 땅에 부르신 것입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에스겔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죄악을 감당하지 못하시고 괴로워하시며 결국은 그룹들이 날개를 접는 소리를 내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직전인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만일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갖고 있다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의인으로 에스겔과 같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을 지나면서 이러한 은혜를 만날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